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 연구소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주 사소한 고민도 저희 혜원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함을 풀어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이런 질문이 올라와 있네요. 대충 내용을 보니까 자녀가 부모 집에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자녀는 자녀대로 성장한 자녀가 과연 부모 밑에서 생활을 잘 할 수 있을까? 아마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먼저 읽어드린다면, 안녕하세요. 저는 원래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학교 다닐 때 자취생활을 4년 하다 보니 많이 놀아서 취업 준비를 못해 현재 부모님 집에 다시 들어와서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4년을 혼자 편하게 살다가 집에 오니 부모님의 간섭이 너무 듣기가 싫습니다. 집에서 나가고 싶은데 혼자 능력도 안 되고 취업은 해야하니 공부는 해야하는데 집중이 안 됩니다. 어떻게 저 마음을 집에 묶어 공부에 집중할 수 있을까요? 라고 되어 있네요. 참 힘든 과제입니다. 세상에 부모와 자식 간에 참 힘든 문제죠. 왜 힘드냐? 서로가 자식은 부모가 어떤 부분인지, 부모는 또 자식이 어떤, 서로가 잘 몰라서 그런 거죠. 그렇죠? 우리 불교의 인연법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뭐를 얘기를 하냐면, 부모와 자식 간에는 서로 원수지간으로 만났다. 그러니까 현재 자식은 부모로부터 빛을 빚받으러 온 거고, 부모도 자식들한테 전생에 무슨 빚을 졌기 때문에 어떻게든 빚을 받으러 와서 뭐 만났다 등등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통상적으로 저는 이런 얘기를 하는데, 부모가 자식들한테 빚이 더 많이 있으니 부모는 자식들한테 70%가 먼저 빚을 졌대요. 그래 70% 졌고, 자식은 30%만 빚을 졌대요. 그러다 보니까 부모가 자식을 이제 잘 키워야 되고, 나중에 자식 크고 난 다음에 자식은 부모를 잘 이제 30% 다시 갚아야 되겠죠. 그렇죠? 갚는데 뭐 어떻게 우락부락하고 갚을 수 있나요? 그렇지는 않잖아요. 오늘 뭐 어떤 신문에 보니까 뭐 과거 이야기인데, 저는 요즘 그런 뉴스 잘 안 보는데 이상한, 자꾸 핸드폰에 자꾸 이상한 기사가 뜨는데, 과거에 이 아들이 엄마를 살해를 해서 안방에 놔두고, 나중에 이제 헤어진 아빠가 느낌 이상해서 왔겠죠. 와다 보니까 나중에 경찰에 신고해서 그 아들이 결국 이제 존속 살해 혐의로 잡혀간대 국회의원 18명인가 탄원서를 냈다고 얘기하는데, 그때 이제 판결문이 이런 내용이 있다 하네요. 엄마가 자식이 서울 강남이래요. 공부를 못하면 야구 클럽으로 때리기도 하고, 전교에 몇 등을 안 하면 그 화를 내기도 하고, 밥도 굶기고 막 그랬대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자기가 성적이 이제 전체적으로 학력고사 볼 때 4천 몇 등이었는데, 이걸 만약에 알면은 그날 저녁에 자기는 모조리 두드려 맞아 그거를 생각해가지고 자식이 엄마를 죽이고 그랬다고 했는데, 나중에 이제 그 3년 정도 형을 살고, 나중에 이제 지금은 어떻냐라고 물어보면 나의 솔직하게 입장을 고백하지 않았을까라고 얘기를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참 부모와 자식 간의 영원한 숙제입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이 성장 과정을 쭉 얘기를 하자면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뭐냐, 부모와 자식 간에는 7세는 이제 7일 기준, 우리는 7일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태어난 지 3, 7일 동안은 금태주를 쓰고 여러 가지 하는데, 남녀 7세 부동색이라든지 7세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태어나서부터 7살까지는 자식이 마음대로 해도 하면 안 되고 부모 마음대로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7세가 지나고 14세까지는 이제 자식 의견을 어느 정도 30% 받아줘야 되고, 14세 지나고 21살까지는 자식 의견을 70%, 그 다음 21살 지나면 자식 의견을 100% 마음대로 살아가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야 서로가 깨지는 소리 안 나고 잘 돌아가겠죠. 그러면 이제 나중에 21살 지나면 이제 얘가 이제 대학교 가잖아요. 이제 대학교 가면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이제가 이제 부모 밑에서 커왔으니 사회에 나가다 보면 좌충우돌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좌충우돌 하면 자기가 이 가정교육이 뭐 제대로 잘 받았으면 제대로 또 뭐 성장해 가겠지만 잘못 받았으면 좀 사회도 트러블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와 같은 경우는 다시 또 가정교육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20대는 30대 지나면 이제 완전 이제 어느 정도 성장했으니까 이제 본인의 뜻대로 해도 아무 문제가 없는데, 20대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 상담을 부모 밑에 이제 시키면서 시행착오를 겪는 거죠. 이제 사회에서 나와서 이제 집집마다 환경이 다 다르니까 내가 이렇게 가정교육 받고 나가보니까 좀 다르더라. 그러면 좀 점점 수정해 가는 거죠, 시행착오를. 근데 이제 이 문제는 이제 어떻게 마음을 잡고 공부할 수 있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문제는 이 가정 문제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저는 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떤 얘기냐면, 저는 항상 이 갑과 을 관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갑과 을 관계. 갑과 을 관계에는 부모와 자식 간에, 부부 간에, 뭐 친구 간에도 갑과 을이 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갑이 누군지 을이 뭔지를 좀 알아야 되겠죠, 그렇죠? 일반적으로 갑은 을한테 뭔가를 줄 수 있는 걸, 줄 수 있는 사람, 뭔가를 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갑은 을한테 뭔가 주니까 을은 갑한테 뭔가 받으려면 을을 말을 잘 들어야 되겠죠, 그렇죠? 말을 잘 들어야 뭐 떡이라도 그런 말 있잖아요. 뭐 니는 뭐 내 말 잘 들으면 자다가도 뭐 떡이 생긴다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을은 갑으로부터 뭔가 도움을 받으니까 갑을 말 잘 들어야 되고, 그럼 갑은 어떻게 했냐? 을에 대해서는 무조건 준다 이고 막무가내 준다 하면 안 되겠죠, 그렇죠? 뭐 겸손해라고 얘기했는데, 겸손한 방법은 저는 뭐 어떤 것을 얘기했냐면 방법이 크게 두 가지로 말씀드려요. 인정을 해주는 거. 다른 말로 보면 존중이라 이러는데, 상대방의 입장을 잘 인정하고 존중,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를 하라는 것이죠. 그렇죠? 막무가내 하면 안 되겠죠. 갑의 행포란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장과 직원이면 어떤 급여 돈을 주는 입장이잖아요. 사장이 갑이잖아요. 그러면 종업원들한테 겸손하게 대하는 방법이, 또 종업원은 또 사장의 말을 잘 들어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사장은 종업이 하는 일을 지 능력을 인정을 해주고 그건 존중을 해줘야, 자꾸 취업을 해줘야 이 직원은 더더욱 일을 잘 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와 같은 부모와 자식과의 입장에서는 뭐냐, 예, 아까 그 자식이 대학을 졸업을 했다 그러면 이제 뭔가 모르게 발판을 이제 독자적으로 살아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독자적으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능력이 안 되시니까 부모의 집에 일단 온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면 부모의 집에서 밥 먹고 생활한다 그러면 누가 갑이고 을이에요? 부모가 갑이잖아요. 그렇죠? 나는 부모 밑에 와서 밥 먹고 얻어먹는다는 것은 뭔가 부모가 주니까 부모가 갑이죠. 그럼 어른은 어떻게 해요? 부모 말을 일단 잘 들어야죠. 그렇죠? 근데 만약에 부모한테 밥도 얻어먹기 싫고 나갔다 그러면 나가면 되는 거죠. 그렇죠? 내가 이런 걸 싫다면 내 능력을 발휘해가지고 나가서 안 들어오면 되잖아요. 일단 그러면 들어오너라. 나는 내 능력 있으면 안 들어가면 돼요. 엄마, 부모, 아빠 나 이렇게 열심히 직장 생활하고 내 나름대로 생활, 부모 이제 도움을 안 받겠다. 대학 다닐 때는 뭐 공부를 해야 되니, 예, 뭐 아르바이트하고 그럼 공부를 못 하잖아요. 그러면 뭐 부모 도움을 받았지만 이제 대학 졸업했으니까 내 나름대로 생활을 할 수 있다 그러면 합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 합칠 필요 없으니까 내가 그런 문제가 발생 안 하겠죠. 그죠? 근데 내가 능력이 부족해서 부모의 집에 왔다 그러면 부모 말을 잘 들어야 되지 않느냐. 밥 먹으라 하면 밥 먹어야 되고, 뭐 청소하라 하면 청소도 해야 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좀 시간이 되면 내 나름대로 스케줄을 세워서 공부를 하면, 뭐 집이 답답하면 요즘 어디든지 이 도서관이 잘 돼 있잖아요. 그렇죠? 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하면 돼. 굳이 집에서 공부 안 해도 되잖아요. 요즘 뭐 도서관 가면 다 인터넷 시청각 교육실도 있고, 다 서버도 있으니까 그런 데 가서 열심히 공부하면 이 세상에서 어떤 부모가 자녀가 공부한다는 것에 대해서 뭐 공부하지 말고 뭘 하라 하는 부모는 없잖아요. 근데 이 내용을 봐서는 아마 이 대학 졸업하고 취업도 못했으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자꾸 돈이 나가야 되니 뭐 돈만 나갈까요? 아니 뭐 임차료도 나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뭐 임차료 시키면서 주거비도 나가야 되고 또 용돈도 줘야 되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할딱지 나겠죠. 그렇죠? 뭐 대학도 졸업시켜 놨으면 지가 알아서 해야 되지. 그러니까 불러서 니 들어오너라. 들어오면 주거비도 절약될 수 있겠죠. 그렇죠?
뭐 밥값도 먹는 밥에 숟가락은 돈 넣으니까 돈이 안 들어가니까 부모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들어오너라 라고 했겠죠. 근데 이게 싫으면 어떻게 해? 그러면 자기가 아르바이트를 해서 생활을 하면 상관없겠죠. 그러니까 어떤 순간에 부모와 자식 간에도 각각 어른이 있다. 일단 들어오너라 했다 하면 이 자식은 어릴 수밖에 없거든. 그러면 갑의 말을 잘 들어야 고분고분 해서 쉽게 말해서 다른 표현하면 이 용의 발톱을 숨겨야 되겠죠. 내가 하고 싶은 내용 거를 잘 숨기고 부모 말 잘 듣고 그러고 난 다음에 내가 부모의 도움을 받고 그걸 발판으로 삼아 열심히 공부를 하면 되겠죠. 뭐 통상 환경이 달라져요. 내가 대학 4년 동안에 열심히 내 마음대로 자고 싶을 때 자고 밥 먹을 때 밥 먹고 뭐 행동 마음대로 했는데 막상 부모 집 와가 있으면 뭐 눈치 보이겠죠. 눈치 안 보려면 어떻게 돼요? 나가면 되겠. 나가면 능력이 안 되면 나가야 돼. 능력이 되면 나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일단 들어왔다면 어리니까 갑의 말을 일단 잘 들어라. 그래 말 잘 듣다 보면 저 잘 듣는 방법이 뭐냐, 뭐 일을 하라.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몇 개월 하다 보면 이제 허심탄회하게 말을 하면 되겠죠. 근데 나는 이런 상황이니까 집에는 답답하니까 독립을 하겠다. 좀 도와달라. 그러면 이제 계약서를 써야 되겠죠. 그렇죠? 계약서. 계약서를 써요. 어떻게 이제 20세 지나면 성년이잖아요. 나 이래 공부해야 되니 1년 동안에 얼마를 지원해달라. 나중에 취업하면 다 갚아줄게. 그렇게 계약서를 딱 쓰고 하면 그대로 실천하면. 근데 요건 하나 있습니다. 계약서 쓴데 이대로 돈을 빌렸다. 만약 2천만 원 빌려 어떻게 했다. 이거를 갚지 나중에 취업하고도 갚지 않냐면 이게 항상 불씨가 돼서 제대로 성장을 못합니다. 그래서 부모한테 진 빚은 항상 갚아야 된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부모와 자식 간의 전생에 부모가 70% 먼저 빚을 졌으니 자식한테 먼저 빚을 해결하기 위해서 키워주는 거거든요. 그럼 나중에 자식 하면 30% 빚진 게 있으니까 부모를 잘 봉양한다든지 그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와 같이 빌린 거는 반드시 갚아야 지금 앞길이 환하게 잘 헤쳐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 계약서 쓴 대로 안 하면 절대로 성공을 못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차원에서 제가 쭉 말한 부모와 자식 관계는 어떤 관계고 갑을 관계는 어떻다. 어리 갑은 항상 줄 수 있는 사람이 갑인데 을은 그걸 주는 걸 잘 받으려면 갑의 말을 일단 잘 들어야 된다. 그렇게 듣기 싫으면 나가야 되죠. 그렇죠? 독립을 해야 되겠죠. 독립할 능력이 없으면 그럼 도움을 받기 위해서는 갑을 많이 잘 들어야 돼요. 그게 이런 원리를 알게 되면 아, 그렇구나. 세상의 이치가 그렇구나. 그러면 이대로 실천한다 그러면 이제 세상이 편안하죠. 그렇죠? 끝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부모 말씀을 들었다 해서 뭐 그렇게 한다고 따른다고 해서 뭐 해가 뭐 동쪽에 떠오를 것을 서쪽에서 안 떠오릅니다. 남쪽에서 안 떠오릅니다. 부모 말을 들었다 해서 절대로 나쁜 것이 없으니 이런 차원에서 듣는 게 싫다면 독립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